하나님의 사람도 때가 되면 죽습니다. 그 죽음을 거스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세 역시도 이제 죽을 때가 다 되었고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을 축복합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통하여 앞으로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여전히 복받고 살아가기를 바라는 그런 아버지의 마음을 담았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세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참 다양한 역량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였으며 율법의 수여자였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예언자였습니다. 때로는 제사장의 모습으로, 때로는 재판장의 모습으로, 때로는 왕과 같은 모습으로 나타났던 사람입니다. 이런 모세를 한마디로 어떤 사람이라고 표현하기는 어려울 텐데요. 신명기에서는 이 표현들을 다 통틀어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하나님의 사람들은 보통 하나님께 신실했던 사람, 요즘 우리말로 하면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종 혹은 그리스도인쯤으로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타나지만 물론 다른 사람들도 훌륭하겠지만 모세보다 더 훌륭한 사람은 없을 정도로 모세는 다방면에 걸쳐서 하나님의 뜻을 성실하게 이행했던 그런 사람이었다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만약 살아간다면 이 모세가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다방면에 걸쳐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모세처럼 그렇게 완벽하고 완전하게 다 하지는 못할지라도 우리의 구원이 전인격적인 것이기에 어느 한편에서는 훌륭하고 다른 한편에서는 보잘것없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에 있어서 모든 부분에 있어 변화되고 또한 발전되어 가는 모습을 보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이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때 어떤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지 모세가 마지막으로 축복하고 있는 이 내용들을 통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이스라엘, 곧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다라는 점입니다. 참 목자이신 하나님, 그를 의지할 때 우리에게 여전히 복이 임한다라는 점입니다.
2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1만 성도 가운데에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인도하셨으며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영광 가운데 애굽의 군대를 무찌르시고 대적들을 잠잠하게 하셨으며 또한 광야 40년의 삶을 안전하게 이끄셨습니다. 영광 가운데 찾아오신 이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의 참된 지도자입니다. 사람 모세는 그저 거둘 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위대한 지도자는 여전히 변함이 없는 하나님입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과거 40년을 돌아보았을 때 베푸신 은혜가 있다면 앞으로 가나안 땅에서도 여전히 베푸실 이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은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시는 땅입니다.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역시 하나님이 알고 계시니 그 하나님의 조언을 받을 때, 인도를 받을 때 그들은 가나안에서 형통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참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라갈 때 우리 역시도 오늘의 삶을 더욱더 평화롭게 그리고 복되게 살아갈 수 있음은 더할 나위 없는 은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따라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기억해야 될 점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점입니다. 2절, 3절과 4절에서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무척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점입니다. 머리털 하나까지도 세실 정도로 세밀하게 우리를 알고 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은 너무나도 가슴 벅찬 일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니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부르셨으니 하나님의 나라에 안전하게 이끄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어느 것도 끊을 수 없다라는 그 엄청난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실을 말씀에 기록하여 우리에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들고 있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그 사랑의 마음을 충분하게 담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 권면도 하고 책망도 하고 꾸짖어 벌을 내리기도 하시지만 그것은 누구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의 마음과 표현이 담겨 있는 내용입니다. 세상에 하나님과 같은 이가 없고 하나님보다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이가 없고 하나님보다 이스라엘을 더 복줄 이가 없다라는 사실은 아무리 강조해도 역시나 지나치지 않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모든 성도의 왕으로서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이 하나님, 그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 때문에 우리의 미래가 희망적이다라는 것은 또한 변함없는 진리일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가 지도자로 계시니 이스라엘의 미래는 든든합니다. 사람 모세, 지도자였던 그가 죽어 이 세상을 떠날지라도 그들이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 가운데 여전히 그 사랑의 손길로 지금도 함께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며 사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에 사람에게 중요한 건 자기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에 있다는 점입니다. 6절부터는 이스라엘 12지파에 대한 축복의 내용이 쭉 나타나는데요. 다른 여러 곳에서 이스라엘 12지파를 축복하는 장면들이 나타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특이하게도 이 레위 지파에 대한 복이 매우 길게 자세히 표현되어 있음을 봅니다. 8절에서부터 11절까지 나타나는데요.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지파였으며 또한 성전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는 지파였습니다. 이들은 제사장과 레위인으로서 사람들에게 율법과 예배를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레위 지파에 대한 복이 강조되고 있다라는 점은 가나안에서 삶이 이 레위 지파들과의 그런 연합 속에 그리고 그들과의 긴밀한 관계 속에서 유지될 것이다 라는 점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가나안에서 형통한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그것은 레위 지파의 도움을 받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또한 레위가 가르치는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삶으로 실천하였을 때 그 복을 넉넉히 누릴 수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10절을 보시게 되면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는 이 레위 지파의 사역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그 모든 복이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가나안은 이스라엘이 선물로 받은 땅입니다. 선물로 받은 그 사실을 하나님께 예배함을 통하여 계속해서 감사함으로 확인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들음으로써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 수고하고 노력한 일들을 지속할 때 그들의 복 역시도 더욱 풍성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축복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마치 우리에게 우리의 앞길을 향하여 복을 내리고 계시는 장면과 유사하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을 온전히 살아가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마음 말입니다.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라 라는 뜻이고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거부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매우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말씀을 배우고 듣는 일에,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이것이 기본이면서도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기에 항상 하나님께 매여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또한 합당하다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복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할 때 그 행복이 더욱더 크고 풍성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는 그 마음을 알고 그 복을 영원까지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삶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